네, 안녕하십니까. 모듈의 코드입니다. NCS 산인공 모듈형 강의 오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요. 어, 지금까지 NCS 필기에 백칠십 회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차별화된 강의를 좀, 어, 제공해 드릴 수 있겠다. 그리고, 어, 지금도, 어, 매주 NCS 필기에 응시를 해서 최신 출제 경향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듈의 코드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엔씨에스는 공기업이 아니라 대행사가 출제한다는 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공기업이 엔씨에스를 출제하니까 그 공기업의 작년도, 재작년도 출제 경향을 찾아보곤 하시는데요. 자, 그것이 아니라 그 공기업이 채택한 대행사가 필기를 출제하기 때문에 이번 연도 그 공기업이 채택한 대행사는 어디인지, 그렇다면 그 대행사의 출제 경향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필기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항상 올바른 방향 설정이 중요하죠. 그래서 엔씨에스는 자, 공기업이 출제하는 것이 아니라 매년 네, 그 대행사는 바뀌게 됩니다. 어, 그 공기업이 채택한 대행사에서 음, 출제한다는 거 꼭 정확히 알고 넘어가실게요. 자, 그래서 공기업 필기는 어떻게 출제되는가? 공무원 필기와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공무원 필기는 어, 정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국가기관이 출제기관이에요. 그래서 인사혁신처나 각 시 도시에서 출제를 하고요. 그 출제된 문제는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렇죠, 공식 사이트에서 네, 다 제공이 되어집니다. 그와 반면에 이제 공기업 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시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형화가 되어 있지 않죠. 음, 시험 본 시험지 가져갈 수 없고요. 또 공기업에서 그 시험지 제공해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제 기관 같은 경우에도 공무원 필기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렇죠. 대행사에서 출제를 하는데 칠십여 개나 달하고요. 주요 대행사, 뭐 일 년에 한 열 번 이상 출제하는 주요 대행사만 가려봐도 이십 개 정도가 된다. 그래서 이 각각의 대행사가 또 출제 경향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하는 대행사의 출제 경향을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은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 자료실에 보시면 주요 대행사의 출제 경향을 남겨놓았으니까요. 그 부분 꼭 참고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다음 보시면 산인공 모듈형이란, 그래서 이제 필기에서는 이렇게 엔씨에스와 전공 오십 대 오십으로 출제가 되죠. 거기서 이제 엔씨에스는 이렇게 모듈형과 피셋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자, 가장 큰 기준은 바로 이 암기의 여부입니다. 암기의 여부. 그래서 피셋형은 어, 암기가 아무래도 필요하지 않은 영역, 그래서 뭐 계산, 추리, 자료에서 응용수리 이런 문제들이 해당이 되겠고요. 음, 모듈형은 네, 암기가 필요한 영역이 되겠다. 어, 공무원 필기에서 뭐 한국사나 아니면 전공에서 암기해야 할 그런 과목들로 네, 같은 선상에서 이 모듈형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듈형은 또 이렇게 산인공과 응용 모듈형으로 나뉜다. 자, 저희가 봐야 하는 산인공 모듈형, 예, 산인공 어떠한 줄임말인가 보시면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줄임말이 바로 산인공이에요. 그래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네, 가이드북을 기반으로 한 암기형이 바로 산인공 모듈형이다. 뭐 교과서라고 보시면 돼요. 교과서를 기반으로 한 암기형 문제가 바로 산인공 모듈형이다. 이제 반면에 어, 응용 모듈형은 이 산인공 자료 외에 뭐 책이나 각종 논문, 시사상식, 또 뉴스 기사를 인용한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확실성이 좀 큰 그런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확실한 여러분들은 어, 산인공 모듈형부터 마스터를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산인공 모듈형 사 개년 동안 제가 백오십 회 필기를 분석해 보았더니 그 중에 백오십 회에서 백사십오 회가 바로 산인공 모듈형이 출제되었다. 그러면 어느 대행사든, 그쵸? 어느 대행사든 필수적으로 출제하고 있는 모듈형이 바로 산인공 모듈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필수 출제 영역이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중요한 것이 출제되었던 개념에서 다시 출제되는 이 개, 어, 재출제 어, 빈도가 어, 상당히 높다는 점. 그래서 뭐 이십 번, 열다섯 번, 열 번 이상 어, 출제된 그런 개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또 우선순위를 두어서 준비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산인공 모듈형은 어, 필기 합격의 기본이 된다. 저희 이 엔씨에스가 결국 마지막 단계인 면접을 가기 위한 중간 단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 점을 목표로 하는 시험이 아니라요. 이 필기 합격 커트라인, 그렇죠? 칠십에서 팔십 점 정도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커트라인을 결국 넘을 수 있게 준비하는 것으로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그래서 좀 버려야 될 문제는 버려야 되고요. 그 대신 어, 기본적으로 맞춰야 될 문제를 확실하게 맞춰서 기본 점수를 획득하셔야겠다.
그래서 어디에서 이 기본 점수를 먼저 가져와야 될까 보시면요. 자, 난이도가 아무래도 암기형을 기반으로 하는 이 모듈형, 매뉴얼 숙지를 기반으로 하는 이 모듈형이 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어, 공식적인 자료에서 배포하는 산인공 모듈형을 기반으로 해서 기본 점수를 획득하시고 이 기본 점수를 바탕으로 합격 커트라인까지 도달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산인공 모듈형 준비해야 될까? 산인공 가이드북 매뉴얼의 내용은요, 총 열 개 영역에서 삼천 페이지 정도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많은 내용을 좀 효율적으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여느 시험과 마찬가지로 기출된 개념을 잘 봐야겠죠. 자, 기출된 개념은 제 교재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기출된 개념은 사 개년 동안 기출된 개념 모두 담았으니까요. 제 수험서가 기출 문제집이다 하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제 교재를 좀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 자, 키워드 위주로 숙지를 해 주셔야 돼요. 저희는요, 서술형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일 번부터 오 번 선지 중에 가장 옳지 않은 것 혹은 옳은 것을 하나 고르는 객관식 시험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키워드, 중요 키워드를 위주로 숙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기출된 개념에서 그 개념의 텍스트를 외우는 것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어떤 것과 같이 좀 융합을 이루어야 되냐 보면은 바로 어떻게 그 개념이 출제될 것인가 예상하고 들어가시면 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념 문제마다 이렇게 밑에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유형으로 출제될 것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강의는 이렇게 출제 코드와 오답 코드로 이루어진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교재 보시면 강의 교재는 그렇죠, 산인공 모듈형이 되겠고요. 모듈형에서 항상 이 산인공 모듈형부터 먼저 마스터를 하신 다음에 어, 응용 모듈형으로 넘어가셔라. 이 응용 모듈형도요, 해당 대행사 준비 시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공기업이 이번 연도에 채택한 대행사는 어디인지 파악하신 다음에 네, 각 문제집에 그 대행사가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대행사 준비 시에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강의 구성은요, 저희 교재 보시면 문제와 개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개념이 문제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제 교재에 실린 문제를 맞추었다고 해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 실제 시험장에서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맞출 수 있게 개념을 확실히 잡아 놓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자, 개념 설명 위주로 강의가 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자, 그 개념에서 이 자료들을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까? 자, 먼저 맨 위에 대행사가 적혀 있죠. 대행사. 그래서 여러분들 대행사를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험에 대행사를 확인하고 여기에 그 기재되어 있는 대행사의 개념부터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제 빈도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별 하나에 오 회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제 네 개니까요. 아, 이십 회 이상이나 출제되었던 개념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대행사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시험도 간간히 등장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출제 빈도가 아무래도 높은 개념과 문제 위주로 먼저 보신 다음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보는 그렇게 좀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출제 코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옆에 개념을 예시로 좀 설명드릴게요. 자, 출제 코드는요, 이렇게 문제 해결 절차 일 단계부터 오 단계가 나오는데, 자, 그렇다면 아, 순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순서도 단계를 순서대로 나열하는 문제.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단계뿐 아니라 이게 내용만 주어지고 내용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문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빈칸 문제도 나왔어요. 빈칸 문제. 각 단계에 어디든 어디든 빈칸이 이렇게 쳐질 수가 있겠다. 그렇다면 그 빈칸에 해당하는 단계는 무엇인지 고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기 문제도 출제가 되었는데요. 자, 보기에 어떤 해당되는 내용의 설명이 이렇게 들어간다면 그 설명이 해당되는 단계는 무엇인가 해서 네, 이 단계가 들어갔다면 어, 문제 도출을 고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대비하기 위해서 키워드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시를 들면 자, 일 단계 문제 인식 단계 보시면 이렇게 우선순위의 키워드를 잡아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원인 분석 단계 같은 경우에는 자, 단계에 원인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니까 자, 내용 설명에서도 원인의 키워드를 잡아서 연결해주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출제 코드를 알려드릴 겁니다. 키워드를 위주로 해서요. 네, 다음 보시면 이제 오답 코드죠. 오답 코드. 지금까지 어, 출제되었던 내용들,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에서 대부분 이 오답 코드가 출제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각 선지에서 어떤 오답 선지로 출제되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 자기개발의 특징을 예시로 설명드리면요. 여섯 가지 선지 중에 자, 첫 번째 선지 보시면 자, 자기개발의 주체는 어, 타인이 아니라 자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아니라를 기준으로 타인과 자기 순서를 바꾸어서 네, 오답 선지가 출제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지문 보시면 자기개발은 어, 평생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자, 근데 이제 평생을 또 음, 특정 기간을 설정합니다. 특정 기간. 뭐 초기나 중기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기간을 결, 어, 설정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어, 틀린 내용이다. 그리고 마지막 지문 보시면 어, 자기개발은 또 모든 사람이 해야 하는 것이다. 이것이 맞는 선지인데, 자, 오답 선지로서 이렇게 특정 사람을 지칭했었다. 특정. 뭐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특정 사람들만이 자기개발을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오답 선지가 출제됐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예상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네, 오답을 고를 수가 있겠죠. 그것이 바로 이제 이렇게 오답 코드를 설명드린다는 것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출처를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출처. 그래서 구자료와 개정판의 출처 몇 페이지에 나왔다 설명을 드리고요. 이 자료실에 이 구자료와 개정판 모두 다운받을 수 있게 남겨놓겠습니다. 작년도에 이 개정판 자료가 나오면서 이제 구자료는 보지 않아도 되는 게 맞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구자료를 기준으로 출제하고 있는 대행사가 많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구자료, 개정판 모두 세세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뭐 대부분 중복되는 내용이 많고요. 삭제된 내용이나 새로 추가된 내용만 좀 추가적으로 네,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네, 오티 강의를 마치고요. 네, 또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